네, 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혜인의 정경원입니다. 어, 지금 제가 가지고 저희 회사 혜인에서 소개할 엔진은 캐터필라사에서 제작한 한국 내에 많이 들어가 있는 주력 엔진은 삼천오백 시리즈 중에 삼오일이 씨라는 엔진입니다. 이 엔진의 특징은 지금 현재 국가에서 유지하고 있는 녹색 정책, 즉 말해서 그 환경 규약을 맞추기 위해서 녹수를 맞추기 위한 청정 엔진입니다. 그래서 그 전체적으로 기능상에는 전자식 가반을 채택하여 뭐 연료 소모량을 감소시키고 출력을 증가시키면서 한, 친환경적인 제품입니다. 그리고 대, 대표적으로 말하면 예전에는 모든 기능들이 제품들이 떨어져서 나오는데 컴팩트하게 모든 제품들을 함축적으로 모여서 만드는 제품입니다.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이 제품은 저희의 주력 산업인 뭐 군이나 해경이나 그런 선박에 탑재되어 우수한 실력, 어, 성능과 능력을 검증받고 있는 엔진입니다.